꿈꾸는 자의 눈동자는 <목> 당신을 보지 않습니다 그는 마지스터를 공문하며 어두운 황홀에 갇혀 정신은 다른 곳에 가 있습니다 마지스터는 당신이 있다는 사실도 몰라하며 몸을 숙이고 있습니다 꿈꾸는 자가 그녀의 정신이 가장 끔찍한 악몽의 미로가 되도록 뒤들 r 게 만들고 있습니다 뛰어다녀 <목소리> 그것들이 내 피부 밑으로 뛰어다닌다고 <목소리> 얘뭐 하는 거야속꾸는자의 눈이 흰자유로 돌아갑니다. 당신이 가까이 가자 그의 손가락이 감긴답니다. 갑자기 차가운 존재가 당신에게 어색해옵니다 당신의 호흡이 짧아지고 한 목소리가 당신의 마음으로 들어옵니다. 너로구나. 주인 주인님께서 찾으시는 먹잇감 신의 화신. 어, 5년이요? <laughs> 내가 신의 화신이 아니라는 거를 설득을 해야 됩니다. 그가 가장 통찰력이 뛰어났다 주장합니다. 당신은 사실 미끼입니다. 숨어 있는 진짜 신의 화신을 스크러운데요 그들이 죽을 수 있도록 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야 이게 성공한다고? 와 솔직히 다른 것들은 더 무섭이여가지고 했는데 이게 성공하네. 차가운 존재가 멀어져갑니다. 당신은 깊은 숨을 들이마십니다. 목소리는 작별 인사랍니다. 좋다. 각거라 신왕 을 섬기 거라, <목소리> 오선 더가 15레이 나와요. <목소리> 그림자 왕자, 붉은 왕자 캐스트 중 에, 그림자 왕자와 접선을 시도하자라는 게 있어요. 붉은 왕자는 이름 없는 섬에 있는 졸스티사의 사원에서 만나자는 누군가에게 편지를 받았다. 바로 그림자의 관문과 만나 붉은 공주의 관해 서로 상의를 하는 자는 얘기게요 아, 이거 누가 그래픽 그래픽이란다. 그 부엉이로 대화를 했던 게 그림자 왕자였어. <목소리> 세빌이라는 캐릭터 있지 않나요? 거은 계산한 신성 모독자의용은 신왕님이 그쪽을 보냈나? 그분께서 너를 보냈나? 어 신왕이 보냈어. 전 준비되었습니다 신왕님. 놈들이 알 수도 없는 곳에서 갑자기 튀어나와 우리를 다 죽였습니다. 절되살려 주십시오. 초본이 그는 실패한 것 같다고 합니다. 저도 선교지 않습니까? 저는 신경왕님을 선교입니다. 저를 대달려 주십시오. 대산이란 말입니다, 신왕님 싫어요. 얘는 왜 먼저 말을 안 해? 야, 얘 색깔 봐. 색깔 겁나 멋있다. 검은색이네요. 검불이야검불 검은색, 붉은색. 대박이다. 뭐라는 거야? 이 남자와는 꼭 말을 Stay 해봐야 close. 해. 그때서 그림자의 암살들이 keep 있는지 keep 좀 봐주지 않겠어? 알겠습니다. Very good. Now, 이제 답을 들을 시간이고 붉은 왕자님, 드디어 만나게 되군요 아니, 드디어 제 존재를 눈치채셨다고 말하는 게 옳은 표현일까요? 언제나 당신이 팔만 뻗으면 닿을 거리에 있었으니 그림자의 그림자 안에서 e 척 없이 마치 오랜 친구를 만나는 l 분입니다 His eyes are black holes and a b l a c k s k i n 프레인 4 0만 고정으로 나와도 편할 거야. p r o c e e d r 풀스에도 워선더가 있는데 그의 눈은 마치 그린, 검은빛 하늘의 블랙홀과 같습니다. 그는 귀족 중에서도 귀족과 같은 경의의 표현으로 절을 합니다. 진심과 빈정거림 사이에서 그는 지나치게 연극적으로 몸을 굽힙니다. 야, 오, 겁나 멋있다. 이전에 암살 시도에 가해 일단 사다가부터 야됐군 처음부터 관계가 좀 꼬였었죠 안 그렇습니까 실패한 시도였지 기억나나 이놈의 종들 내 손톱 하나 건들지 못하더군 야, 거의 죽을 뻔했어 다대상밖의 일이었습니다 그건 인정합니다만 감탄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상황이 달렸다면 당신을 살려두는 것으로 만족했을 겁니다. 당신이 황금 도시의 황금 왕좌에 앉아 황제로 군림하도록 내버려 두었겠죠. 뭐 소리야 이거? 안타깝게도 제 통제를 벗어나는 일이 일어나기 시작하더군요. 잔물결이 파도가 됐습니다. 뭔가를 해야만 했죠. 그래서 당신이 스스로 자초한 행동으로. 몰락하도록 상황을 꾸몄던 겁니다. 서큐버스? 아... 사드아마라는 건가? 1번 서큐버스 불구공자에게 그 괴물을 보낸 것이 그가 맞는지 묻습니다. 2번 누군가를 죽이고 싶다면 자기 손으로 칼을 쑤셔야 넣어야 하는 것이라고 조롱합니다. 조롱하지는 않을, 조롱할까? 조롱하지는 않고. 1번. 풍력이 왕성하기로 유명한 왕자님 아닙니까? 저항을 할수 있을 리가 없죠. 이것만큼 적절한 계획이 어디 있겠습니까? 물론 왕자님이 신의 화신일 줄은 생각도 못했죠. 악마보다 강력할 줄 말입니다. 이렇게 서로 반대편으로 갈라지게 돼서 안타까울 지경입니다. 당신과 그녀의 정체 때문에 그러면 사드하는 붉은 공주가 아니라 서클버스였단 말이야. 어, 축발! 농협버렸다 사드아는 날개 달린 헤일입니다. 떠오르는 해양 떠오르는 해와 같이 붉은 용의 대학살극이 되어 이 세상 구석구석까지 끔찍한 불바다로 태울벌이 존재죠. 진짜 용이야 그러면? 사드... <laughs> 야 1번 붉은 왕자는 이미 그녀와 잤다고 합니다 사드아는 곧 용의 어머니가 될 것입니다. 그녀와 잤다고? 2번 용들의 대학살극? 그런 표현을 사용한 이유가 무엇인지 묻습니다. 잠깐만. 이것만 뭔가 표시가 다르네. 여기 글자 앞에 있는 표시가 좀 다르네요. 용들에 대할살극? 그런 표현을 사용한 이유가 뭐죠? 설명하자면 그것들이 일으킬 대학살이기도 하지만 결국 그것들이 대학살을 당하는 것으로 끝을 맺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우리 리자드들은 한때 용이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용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리자드가 되었죠. 그리고 우린 리자드로서 번창하고 다시 제국을 세운 겁니다. 하지만 꿈의 가문은 예언을 알고 있죠. 그들은 항상 우리가 다시 용이 될 거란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피부가 붉은 남자와 여자가 태어난 둘의 결합으로 위대한 붉은 용이 태어납니다. 그날은 반드시 올 것이야. 어, 불국황자가 그예언을 말하는 거구나. 망한 놈의 고집하고는. 제 말을 듣십시오. 제가 바로 그림자 감문 그 자체입니다. 이것이 저의 역할이죠. 저는 세상을 세상의 흐름을 봅니다. 그것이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때는 그대로 두고, 악을 행할 때는 싹을 잘라버리죠. 비록 그것이 악을 행한다는 것을 의미해도 말입니다. 그러니까 싹을 자르는 게 싹을 자르는 행동이 악을 행한다는 것을 의미해도 그것을 행한다 세상을 위해서. 용의 부활은 우리 종족의 파멸로 이끌 것이 분명합니다. 그 파멸 때문에 당신이 죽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적이 된게 있는 너무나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이제 저는 당신이 적이 아니라 같은 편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죠 불꽃농자님 사드아를 찾아 죽이십시오 만약 그녀가 용을 낳는다면 모든 다른 종족들이 연합해 우리를 공격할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를 완전히 없애버리겠죠 저번에는 운이 좋았을 때 운이 좋았던 겁니다 그 용들이 다시 포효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연명할 수 있었던 거랍니다 그들은 y 대편의다 each other in the 서로의 e 을 h e y 봅니다 1번. 불 e a c 의 귀에 속삭입니다. the 는 척을 해봐. 사드 y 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는 것 같으니. 솔직히 할 h e 해 a c 고 t 생각이 l 자 일단. 나는 불 a c 자야이이야기 i 서 t h 맡던 역할은 이제 끝났어. n call his b 내가 이 이야기의 유일한 주인공이란 말이지. 사드아가 실제로 위험한 인물일지도 몰라. 그녀가 죽어야 한다고 내가 결정할지도 모르지. 네, 안녕히 가세요. 안 그럴 수도 있고, 하지만 일단 선택은 내가 한다. 네가 할수 있는 건 없어. 그림자 제왕, 그녀가 지금 어디 있는지 말해라. 그림자 왕자는 외동떼에 올렸습니다. 그것도 깨달았을 겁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군요. 좋습니다. 모든 리자드의 well. 운명을 당신의 손에 마시겠습니다. 하지만 조심하십시오. 사드하는 극히 위험한 존재입니다. 용의 어 어머니가 될 존재뿐만 아니라 우리의 옛적, 그들 편에 빠져버린 것 같은, 리자드의 일정이면 누굽니까? 그가 검은 글사남 유럽의 실체를 가리킵니다. 검은 글사남이요? 제 생각대로 사트나의 마음이 별사남에 의해 타락했다면 그들의 마법을 통해 그녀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이 섬에는 병든자라는 것이 있습니다. 거울의 주인이죠. 아, 검은 거울? 그의 거울이 당신의 마음을 읽고 당신이 원하는 것을 보여줄 겁니다. 어떻게든 그를 속이거나 죽일 수만 있다면. 견고 하나 해들이죠 그는 꿈의 영역에서 찢겨나간 한 조각 악몽이 현실에 독립한 것과 같은 존재입니다. 절대로 그 괴물을 가소평가하지 마십시오. 조심하시고 모든 리자드의 구제 e 구 o 주가 되십시오 불 a d p 님당신 c 백성들의 진정한 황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 나는 황제가, 황제가 될 것이다 리자드의 황제일 테지 황제일 리자드의 황제일지 용의 황제일지도 두고볼 일이지 심한 화산재로 공기가 짙습니다 당신 앞에 재단은 다가가니 열을 방출하는 것 같습니다 재단에서 열이 방출된대요 졸스티사에게 기도합시다 눈이 멀것 같은 a 황이 터진 뒤 당신 주위를 불꽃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불꽃이 당신의 살갗을 살고 포위하고 있지만 살이 되진 않습니다 위를 올려다보니 졸스티사가 희미하게 빛나는 별들로 둘러싸인 채 타다 남은 왕좌에 앉아 있는 것이 보입니다. 그녀의 눈동자는 조롱하는 듯 하였으나 비늘은 점점 벗겨지고 떨어지는 걸볼수 있습니다. 약한 것. 오늘 이곳에 와 나의 시간을 낭비하게 만드는구나. 나의 조산만이 원천에서 승천할 것이다. 그 다른 누구도 불꽃의 시련을 이겨내지 못하리라. 그녀가 제시할 어떤 도전도 기꺼이 감수할 수 있다고 뽐냅니다. 오, 시험이라 넘다 <laughs> 신의 관심 오직 화염뿐이다. 내가 택한 자가 이겨낼 것이다. 리자드는 권자를 자신의 주먹으로 내리치며 사방에 불꽃을 튀깁니다. 그녀 위의 별들 중 하나가 저마하고 불길에 휩싸입니다. 당신의 주변에 화염이 씻었더니, 당신은 지옥불에 쌓이게 됩니다. 불은 당신 속을 찢어 파고든 뒤 살갗을 그을리게 하고 입고 있던 옷을 태웁니다. 환영은 잦아들고 이제 타오르는 불꽃만 보이며 제단 위에는 빛나는 태양 문양이 보입니다. 그 뒤엔 아기를 품은 신의 웃음소리가 메아리 징게들립니다 뭐야? 그래서 어떻게 된 거죠? 여기도 동굴 입구가 있네. 뭐야 이거? Reading of the wonders of Zolstissa, it's clear where her people get their feelings of supremacy from. 어디서 우열감을 얻든지 알수 있다고. 강건한 MP네요. 야, 뭐야. 연소가 안 없어지네요. 지금 보니까 계속 피해받고 있네. 졸스타 먼저 깡패네. 얘랑 대화해봅시다. You, you there. 이봐요, 거기 당신! 부디 잘생긴 여행장님제 질문에 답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말해 보십시오. 있죠. 전 굉장히 위험한 임무를 수행 중이에요. 전 가장 더럽고 맹핏난 만들 무서운 군호술사를 찾고 있지요. 그녀의 이름은 그의 직계발이 난복하게 가리지랍니다. 거룩한 세타 혹시 여행을 하시면서 이 사악한 짐승에 대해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거룩한 세타에 대해 들어본 적 있냐고? 어쨌든 저한테 그 굉장히 커 보이는 u k 가 저한테 이런 말을 하네요 어떤 이유로 그렇게 무시무 o 한 생명체를 찾고 있는지 물어봅시다 왜냐하면 내가 이 검과 같은 집게발로 단칼에 그녀를 죽여버릴 것이기 때문이죠 이것은 나의 고대로부터 전해진 고결한 면년이기 때문입니다 마땅히 파멸해야 할 것은 이 멸할 작정이죠 세타는 근원술사고 저는 근원사냥꾼이에요 꽃게녀석이 음, 당신도 본인 당신도 세타와 같은 근원술사라고 합니다 뭐? 라고 오늘 당신의 피를 흘릴 뜻은 없어요. 부정한 자요 하지만 난 물어야겠어요. 당신은 어두운 야수 세타와 결탁하고 있나요? 물론 아닙니다. 당신은 자기 자신이 아닌 그 누구와도 결탁하고 있지 않다고 말합니다. 좋습니다 세타에 대항하여 위대한 성전을 치르기 전에 힘을 아껴야 하는 말입니다 저는 그대가 살아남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센거 t a l l 분간은 사냥은 계속된다 e 피레오 출동 오 어, o 다 죽지마라 w 피레오 여기 동굴 있는데 한번 가 볼게요. 어, 경치는 계속 온대 데그 와중에 벌써 레벨 17 됐어요. 병든 자의 마법 고우를 찾아가 보자. 병든 자의 마법 고우를 찾아가 보자. 병든 자는 사다를 찾는데 도움이 될 만한 어둠의 장치들을 갖고 있다. 그림자 왕자는 사드아를 죽여야 된다고 했고요 이름 없는 성. 해와 달의 각 받침대를 알맞게 맞추도록 하자. 졸스티사는 햇볕으로 자신의 피를 따스하게 한다. 랄릭은 태양을 향해 고개를 돌린다. 티르 샌델 우스는 달빛의 주시를 더욱 총이한다 This is not quite the safest place I've ever been. We'd And ask with you. 살해당한 신의 화신용. 당신 앞에 영혼을 자신의 어두운 속에 찢겨 나간 목구멍에서 근원을 그 뚝뚝 흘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그를 볼수 있다는 걸 깨닫자 당신을 향해 비꼬는 듯한 웃음을 보입니다. 아 신의 화신. 그대는 아, 악몽을 아, 볼 때마다 망쳤던 아, 시험들을 떠올리지 않는가? 좋은 소식을 들려주게 죽고 나서도 그 망친 시험들을 다시 새로 새로 떠올리게 된다 n 당신은 전혀 그의 결말처럼 똑똑한 시험을 쳐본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는 자신의 목을 o told again. I've seen a n t o n 줄 o g o 만듭니다. 그는 웃지만 h 그 웃음은 쓴 웃음입니다. 내가 시 o which I want to get up t 하 one o 그는 오래전에 사라졌지만 나는 아직도 여기 있지 야얘 혼자서 몇년 동안 있었던 거야 난 그저 생각을 멈출 수가 없어 그 유일한 답 내가 미처 말하지 못한 단말이야 그게 뭐야 아난 팔렌 리베일? 아난 팔렌 리베일 대체 빌어먹을 공원 같으니 다음 내용이 뭐냔 말이지. 당신은 분명 타키인이 이 문장을 죽어버리는 것을 불경합니다 다음 내용이 뭐였더라? 아 바로 그 것이죠. 아마디오 부르지오 대안 메이 드리타 두모레스. 그의 얼굴이 환해지고 감사의 마음이 드러납니다. 바로 그거야. 바로 그거. 그는 당신의 시야에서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의 형상이 잘게 무너져 내릴 때 그는 그와 당신 사이의 공중에 난해한 문양을 그립니다 그는 간력한 에너지를 당신에게 불어넣어 당신을 회복시킵니다 타키인이 별의별 걸다 알고 있네요 여기가 뭐하는 어? 이게 그 어머니 나무인가? 나 어머니 나무한테 가야 되는데, 여기 올라가는 길도 있네그뭐 어떤 엘프가 페인 보고 어머니 나무에게 가라, 이렇거든요. 근데 세상에는 이 나무가 어머니 나무가 아닌가 싶어요. 아, 와 진짜 뭐가 이 사원을 지탱하는 거냐? 불은 위에서 사원 안을 탐험하자. 우리는 이름 없는 섬 위에 높이 떠 있는 사원을 보게 하다 뭔가 제일 웅장한 것 같아요. 오, 시, 뭐야? 아마디아의 화염감시자저 싸가지, 저기요. 당신 앞에는 아마디아의 성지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녀의 근엄한 얼굴이 오래된 바위에 새겨져 있습니다. 조각상을 일단 조사해 봅시다. 이 아마디아의 조각상은 고대의 것으로 보입니다. 돌 위에 갈라진 틈에는 모두 입기가 피어나고 빗줄기는 그녀의 눈에서 눈물처럼 흐릅니다. 그녀의 이마 주름 종양에 텀빈 공간이 자리합니다. 아마디아 관자놀이에 악마 불이 나와 있다. 송소에 손을 얹고 그냥 아마디아한테 기도합시다. 당신은 음침한 늪에 있는 아마디아의 석상에 피를 흘렸던 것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당신이 무슨 말을 해도 이 조각상에 의해서 반응을 이끌어낼 수 없습니다 파대 신들이 가졌던 힘은 실로 약해져 있습니다 축복을 청해봅시다 당신은 돌 속의 존재가 깨어난 것을 느낍니다 한 고대의 의식이 당신에게 접수돼 몸의 모든 세포, 영혼의 모든 티끌을 통과해 수용돌이 칩니다 가벼운 산들바람이 당신 발밑에서 춤춥니다 동쪽으로 뜰 때까지 점점 가벼워지는 것을느낌니다 당신은 끝내 땅 위에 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식은 당신으로부터 멀어지고 당신이 완전히 혼자가 될 때까지 썩류처럼 후퇴합니다 아마디아가 당신에게 남긴 축복과 당신의 생각만이 남아있습니다